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십일월 사일 장이죠. 모란장입니다. 여기 청하농원 다육이 매장이고요. 아, 진짜 이렇게 춥잖아요, 날이. 아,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 분 어, 정도요. 그렇게 됐는데도요, 다육맘들을 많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엄청 나와, 나오셨어요. 예, 그러면요, 지금부터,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소개 좀 해드릴게요. 어, 물건도 많이 빠졌는데 지금 사장님 보고 좀 채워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물건 없으면 찍어도 좀 번화가 보기가 싫더라고요.
네 시 반에, 네 시 반에. 어제, 어제, 아, 예, 밤에 여기 오려고, 여기 오려고 사무실에서 와갖고, 서저녁부터 잤어.
예, 이거는 누구라고요? 어, 자, 이거 누구라 천 원짜리입니다. 여기 다.
미친 개야. 어, 미쳤다, 미쳤다니까.
어, 크리스마스.
이게 완전.
어, 크리스마스도 있고요.
그 지금 출근해야 돼, 빨리 가서.
안녕하세요.
출근해야 돼, 빨리.
반가워요. 네.
오후 출근해야 돼. 여보.
음.
이게 무슨 게 없어?
레드 이글. 이게 레드 이글. 음. 레드 이글도 나왔어요.
밖에 안 돼.
아, 요거는 이제, 이거는 뭔데, 자구도.
샀는데 오늘은 별로 안 좋아요. 잘 안 자라.
이거 물 들으면요, 테두리가 엄청 예쁘게 진하게 들더라고요. 이거 예뻐요, 얘도.
얄들이 한 거가 있지, 얄들도.
음. 아, 비켜, 저쪽으로 갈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는 염자인데요. 이렇게 좋아요. 뭐, 미니 염자인지 꽃피는 염자인지는 저는 잘 몰라요. 그런 거는. <laughs> 일단은 염자입니다. 어, 이거는 야급생이. 자, 야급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야급생이, 예, 어, 실루엣. 실루엣이고요.
아유, 이거는 러블리 로즈가 아닌데, 이거, 이거 여기다가 그냥 놔둬야 되겠다. 이거는 양진이 같아요. 양진이. 그리고 어, 베이비 핑거 자, 있고요. 이거는 Peaches and Cream. 통통하게 살이 올랐네요. 자, 여기는 살구 미임금도 있고요. 어, 살구 미임금 좀 보세요. 엄청 예쁘죠? 음, 자, 어, 아마린스, 아마린스. 음, 좀 오팔리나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잎장이 좀 짤뚝짤뚝, 어, 날씬하게 생겼어요. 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어, 아, 블루 에코. 이렇게 물 들어가 나왔어요. 꽃도 이렇게 지금 벌써 피네요. 그, 예쁘게 폈어요. 예.
아, 이거 독심한 거구나.
어, 오팔리나.
이게, 이게 뭐라고 하더라? 그때 뭐라고 하셨어? 아, 러블리.
러블리 로즈.
이거 괜찮은 거예요?
예.
잘 돼요?
아, 러블리 로즈는 안 꺼내놨네. 그 밑에 있네요. 그래.
이렇게. 하나짜리가 나와요, 하나짜리가.
야에는 몰락인가? 아, 실루엣이 오늘 많이 나왔네요. 실루엣.
정신 없으세요.
이거는 실버스타입니다.
정신 없으세요.
아, 실버스타고요.
핑크 있어요.
아, 미나.
네, 피나고.
미나가 오늘은 색이 예쁘게 들진 않았어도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네요. 아, 요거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죠?
많이 파세요.
물들어서 예쁜 것 같은데? 얘 미나 얘야. 얘가 미나고 얘 이름이 뭐지?
미나, 미나요.
얘 이름이, 얘 이름 아세요 혹시?
이거 미나.
얘 말이야, 얘.
이 같은 거일 거예요.
미나는 까맣게 물드는데요?
예?
얘는 미나 아닌데?
그 안 같아요?
예, 얘는 미나는 까맣게 물들어. 얘는 미나 아니고.
예.
미나는 집에 해놨는데 까맣게 물드는 까맣게.
핑크 루비. 예, 룬베리도 있어요. 여기 룬베리.
가서 물어봐야 돼. 얘가
여기.
얘가 물들어서 이렇게 된 것 같아.
아, 중간에 하이크 미니마도 있고요. 아, 지금 안에는 찍기가 좀 어려워요. 제가 이렇게 할게요. 아, 아, 파랑새가 좋네요. 오늘 이거 파랑새. 파랑새입니다. 여기는
됐어.
아메티스. 아, 오늘 집시가, 아, 어, 집시는 요거 삼천 원이래요. 아, 정말 좋아요. 아, 이게 라울금이네. 라울금.
내가 그래 들고 갈게. 미안해. 아, 이제 들고 가실 거예요?
어, 라울금은요, 사천 원입니다. 여기 사천 원이라고 해놨어요. 이렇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해야지. 사장님, 얘 이름 몰라. 얘만 몰라.
요거는,
예, 이름 가르쳐줘. 뭐 가르쳐줘?
아, 멀리 안쪽에 있어갖고 이렇게 찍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바빠. 맞죠?
어, 어두워. 어두워요.
여기는 얼마짜리예요?
아,
예쁘네.
오백 원짜리 이천오백 원 추가했어요.
자, 이 아이는 이름이
예, 예, 예.
이거 홍콩적 트럭 맞나? 홍콩적 트럭. 이 로우차라고요?
예.
어, 젤리 카시오페아, 오페아. 어, 창이 정말 멋있죠. 아, 흑장미 만 삼천 원이요? 흑장미는 얼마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름 안 봤어. 가격 안 봤어. 남겨서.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이해하지?
예. 아, 요것도 아메스트로도 나왔고요. 아메스트로도 있고요. 일단은 이제 모란장에 한번 나와보세요. 뭐, 저는 좋은 것들 많이 나왔어요. 아, 패트리 시인? 시안인지 시인인지 하여간 그래요. 이거 처음 나오는 아이인데요. 어, 이것도 이제 가격을 여기다가 안 밝혀놨네요. 자, 여기 오백 원짜리들도 이제 있습니다.
안 파가지고 지난장날보다 너무 좋아. 지난장날엔 너무 좋았거든. 이게 안 자라. 농사 짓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잘 안 길라고 그래. 그 냉장고 빨리 지어가지고 빼먹어야 하는데 닭을 못 빼먹잖아.
지금 이제 비닐을 치나갖고요. 저쪽으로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청하농원이고요. 아, 러블리 로즈도 여기 있어요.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청하야 농원, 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